안녕하세요. 오늘은 송파구 문정동 올림픽 훼밀리타운 아파트 이백이십이 동 천사백오 호, 이백이십이 동 삼백오 호, 이백십칠 동 사백일 호 경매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 요번 달에 세 건이 같은 날 한꺼번에 경매가 나왔습니다. 오십육 평짜리가 두 건, 육십팔 평짜리가 한 건, 감정가 이십육억 오천만 원에 시작하여 이 회 유찰되어 십육억 구천육백만 원에 구월 이십오일 서울 동부지방법원에서 진행합니다. 유튜브 경매 날짜 지난 거 보신 분은 이 물건 말고도 경매 물건은 많으니까 전화주세요. 아파트 말고도 경매 물건은 다양하게 있습니다. 빌라, 주택, 토지, 건물, 임야, 고객이 원하는 물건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전화주세요. 올림픽 훼밀리타운 아파트는 사천사백구십사 세대 대형단지, 동간 간격이 넓고 판상형이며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 채광이 좋을 뿐 아니라 녹지 공간이 넓어 쾌적합니다. 삼 호선, 팔 호선 역세권이며 에스알티 수서역 인접해 있고 초중고 인접, 유명 학원 인접, 롯데마트, 다농, 삼성의료원, 경찰병원, 의료시설이 인접되어 있습니다. 관리는 위탁관리, 지역난방, 관리비가 타 아파트 단지에 비해 저렴한 장점이 있습니다. 타 아파트에 비해 대지 지분이 넓어 재건축 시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동네 부동산이나 단지 내 부동산에서 비싸게 구입하세요? 경매로 싸게 사드리겠습니다. 경매는 예상치 못한 숨어있는 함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자면 세금, 조세 채권이 우선 배당이 되고 세입자, 즉 임차인이 배당을 못 받아갔을 경우 임차인 전세 보증금을 낙찰자가 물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충 배워서 도전했다가 돌이킬 수 없는 크나큰 손실을 보지 마시고 의뢰해서 진행하십시오. 경매 전문 실전 경험 삼십 년으로 풍부한 경험으로 의뢰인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업체는 경매 매수대리 법원에 등록된 업체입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해 놓으시면 좋은 물건 계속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